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딱이야.
뭐가 좋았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들어갔잖아.
아니, concede도 오케이 있잖아요. Concede 오케이.
아, 이거 지금 숏 퍼팅 연습하는데 무슨 오케이 연습을 해. <laughs> 버디 퍼팅을 오케이 달라고 하니까 안 주는 거지.
라운드도 오케이를 안 주시던 여기서도. 아니, 버디 버디도 이거, 이거 좀 되면 오케이 줄 수 있는 거죠.
<laughs> 야, 너 버디 퍼트를 오케이 달라는 거는 이억대 복층 빌라 보러 와서 집 깎아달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예. 이억대 복층을 깎아달라고요?
그래.
그건 안 돼, 안 돼.
그래.
그건 안 돼.
<laughs> 절대 안 되는 거야. 땡그랑이지, 무조건 넣어야지.
그럼 넣어야지.
그래. <laughs>
넣어야지. 아!
아, 땡그랑 해야지.
아, 리얼, 리얼 넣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이 집을 왜 또 찍는 거야?
<laughs> 네. 아, 왜 찍냐면요. 이 영상이 이 주 전에 올라갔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하마티비 구독자님이 오셨어.
어.
그 계약을 하셨어요.
그 다음날 팔았잖아.
예.
어.
천만 원 더 주고 옆에 있는 조금 더 넓은 걸 사셨어.
아, 복층 옆집, 옆집 복층?
옆집을 사셨어.
이걸 보고 오셔가지고 이 옆에 더 큰 걸 사신 거야?
옆집을 사신 거예요. 그렇죠. 이게 좀 선택의 폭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laughs>
그죠? 예.
아, 그 집도 이억대였어?
그렇죠. 그 집이 여기보다는 한 천만 원 정도 더 비쌌습니다.
아,
근데 오늘의 집 엑기스 매물이다 보니까, 자, 오늘의 집은 이인복씨.
아, 네. 네. <laughs> 네. 이인복?
네.
이인복 씨가 누구야?
이억대 인천 복층.
아, <laughs>
이인복씨. 절대 오케이 없는 이억대 인천 복층.
아, 절대 깎아줄 수 없는.
그렇죠.
<laughs> 아, 그죠.
이 집은 깎으면 안 돼. 에, 그 정도로 퀄리티 좋으면서 가격도 좋은 집입니다.
네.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자, 테라스까지 보셨고요.
네.
자, 저희 하마티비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엑기스 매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이억대인데, 이억대인데 친구 사이 이거 실화야, 이거?
자, 복층 보세요. 아, 이쪽 공간도 쓰기 좋고 이쪽 공간에도 계절장처럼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
네.
이 층에 이만한 거실이 있는 것도 좋은데 안쪽에 보시면은 어, 요거.
네. 화장실이야?
네, 욕실이 있습니다.
아.
보통 복층 욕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샤워해야 되잖아요.
네네. 이 층고가 낮으니까.
그치, 그쵸. 근데 오늘의 집은 제가 서 있어도 괜찮을 정도.
어. 아, 그러니까 이 키가 지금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데.
네? 뭐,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조금 안 되잖아.
어, 의심하지 마세요.
어, 백팔십 조금 안 되잖아.
어, 그럼요.
그래.
네, 맞습니다.
네.
층고 높아요? 자, 키 얘기하면 작아지지 않습니다.
네, 그럼요.
보세요. 어, 좋아요. 네, 들어오세요. 방도 있잖아, 방.
어, 넓어, 넓어. 어, 이게 층고가, 와, 이 방은 진짜 딱 서재방 아니면은 디브이디 방.
아, 방 보세요. 그쵸.
아, 디브이디 방이 너무 옛날 스타일이.
엑기스. 옛날 사람.
<laughs> 뭐라고 하냐, 요즘에?
<laughs> 옛날 사람. 요즘에는 디브이디 방? <laughs>
넷플릭스 방.
아, 넷플릭스 방, 내 방, 내 방.
어, 내 방.
여기까지 사용하시면 돼요, 방을.
어, 그쵸.
이 공간은 개인 공간이에요.
여기 이렇게 딱 이제 붙박이 해가지고, 칸막이 해가지고 여기 이제 창고 만들고.
창고로 쓰셔도 괜찮고.
예.
그래서 복층 공간 위에도 방이 있다는 거. 자, 이 층에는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있었죠. 일 층 공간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계단을 내려오면 복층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 잘 만들었어요.
자, 힘든가요? 하나도 안 힘들어.
편하게 진짜, 예, 복층을 넓게 빼놔가지고.
안전해요. 그리고 한번 꺾여 있기 때문에 좀 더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자, 오늘의 집은 이 양쪽 방들이 다 큽니다.
아, 우리 전실부터 가야 돼.
전실부터 갈까요?
네.
자, 여러분들 이인복인데 이 전실 크기 한번 보세요.
네. 야, 이인복 씨는 이거, 어우, 전실, 전실이 이렇게 큰데 이억, 이억대인데.
들어올 때 기분이 좋아. 전실은 우리 집에 뭐다? 얼굴이다.
얼굴이다, 그지?
이인, 이인복 씨 얼굴이 좋네.
<laughs> 아, 이인복 씨 얼굴 좋, 근데 면상이 좋다.
이연복, 이연복도 좋고 이인복도 좋고. 자, 그리고 들어와서 보면 꺾여 있는 구조라서 우리 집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아요.
네.
자, 이쪽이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은은한 색감의 타일로 시공했고요. 해바라기 수전 준비되어 있으면서 구성품, 넓이, 사이즈 다 좋습니다.
음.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이면 이쪽은 안방. 자, 이인복 씨 안방이 크게 나왔어요.
야, 복층 안방은 진짜 이렇게 크게 나오기 힘든데.
삼 점 삼에 삼 점 삼.
오.
정다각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이인복씨만의 또 특권이 하나 안방이 있죠.
욕실 있어요?
욕실이 있죠.
그건 뭐야? 욕실 세 개야?
세 개죠. 자, 우리 이인복씨 욕실은 다 괜찮다고 보시면 돼요.
와, 세 개가 다 괜찮네.
그렇죠. 여기는 약간 공주님이 들어갈 스타일. 부부 욕실이니까.
오. 오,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요?
어.
열려라 참깨.
아, 그냥 이거야?
그렇죠.
어, 이쁘다.
이렇게 앤틱한 느낌이 더 좋아요. 도장 제품입니다. 자, 자꾸 이인복씨, 이인복씨 하니까 뭔가 진짜 살아있는 느낌이 나네요.
이인복 씨 한 번 더 말해주세요.
이억대 인천 복층.
이억대 인천 복층 이인복 씨.
이인복씨.
<laughs> 네.
이 물건이, 물건의 이름이 이인복씨입니다.
이인복이에요, 이인복. 네.
이인복으로 얘기할게요, 이제.
네, 이인복.
예. 우리 이인복씨 거실은 삼 점 육 미터.
네. 어.
아, 그리고 양쪽 벽면은 광폭, 광폭 타일에 포세린 타일로 제공했고, 위에 에어컨 우물레 천장.
어. 아니, 이억대 복층이 일 층 공간이 이렇게 괜찮을 수가 있나, 진짜?
아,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 사실은 서울에서 원룸 가격이에요?
원룸보다 안 되죠.
원룸보다 싸.
원룸보다 싸지. 원룸보다 싸고, 원룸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퀄리티를 갖고 있죠.
아, 아, 그렇죠.
그리고 옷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재부터 정말 고급 자재를 잘 썼습니다.
네. 네. 어이, 뭐야.
이인, 이인복씨 고급죠.
이인복 씨 테라스 또 있네.
아, 그렇죠. 일 층에도.
아.
이러니까 서울 원룸보다 훨씬 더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테라스가 두 개네요.
그렇죠. 집에도 이제 이인화 시키는 우리 하마티비
그치, 의인화 시켜서 우리 애착 있는.
애착 있죠.
예.
이인복씨 상하부장은 다 도장 제품.
아, 이거 다 도장이야.
네, 도장입니다.
오.
도장은 색깔이 변하지 않고 오래 간다는 게 장점이죠.
네.
기본적으로 가스 시공되어 있고 여기에 냉장고 자리. 그 다음에 이인복씨는 또 하나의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자, 들어오면 우리 집 요, 여기 처마가 있잖아요. 그죠?
네.
여기 바로 우리 복층 위에 있는 처마 테라스예요, 테라스.
어, 복층 테라스 그 느낌이구나.
간섭이 없다 보니까 뭐 사용하시기 정말 자유로워요.
어. 어, 그럼 위에서 뭐 아빠들 야외 바베큐 파티하고, 여기서는 엄마들 파티하고, <laughs> 저기 뭐야, 술 좀 던져줘!
어, 그렇죠.
그럼 여기서 술 던져주면.
여기서 그, 그, 그 있죠? 외국, 외국, 외국에서 보면 이렇게 삽으로 흙 넘겨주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동아줄 내려서 올라가서 그리고 여기 바라보면서 여기는 또 의자 놓으면 카페 테라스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진짜 그러네. 오. 아니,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이인복이냐?
이연복 씨가 복이 많아서 그래요.
어. 아, 이연복이라고 하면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발음 똑바로 해.
이인복 씨가 복이 많아서 그래요. 자, 이인복 씨 일 층 정말 괜찮죠, 그죠? 자, 이인복 씨 이 번 방 보러 갈게요.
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억대 인천 복층입니다.
이억대 인천 복층 이인복.
그, 그치, 이인복.
네.
자, 일 층 공간에는 방이 두 개예요.
네.
자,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에 이 점 칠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야, 근데 다른 데서 이인복 따라하면 어떡하냐?
네. 이인복을 따라한다고요?
어.
이인복은 여기밖에 없는데?
아. <laughs> 아, 인천 이억대 복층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죠.
따라할 수가 없구나.
다른 유사 상품 이인복이 조심하세요. 어, 이인복은 여기밖에 없어요.
어. 삼인복은 있겠다.
삼 인복은 자용도실도 단차 시공되어 있고 넓게 되어 있으면서, 자, 비가 오는 날인데도 탄성 코트에 뭐 습기가 하나도 안 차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인복 씨는 눈물 안 흘리는 남자.
<laughs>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자, 이렇게 해서 이인복 씨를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인복이 뭐라고요?
이억대 인천 복층!
인천 복층. 참, 참 잘했어요.
<laughs> 야, 수고했어.
네.
<laughs>
<laughs> 자, 맞습니다. 이억대 인천 복층. 자, 눈물을 흘리지 않는 오늘의 현장이고요.
네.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서 최저가, 전국에서는 거의 최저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일단, 인천, 인천이니까. 네, 경인고속도로 앞에 있고.
그럼요. 인천에 이인복 씨를 찾는다면 이 집밖에 없어요.
음. 아, 그쵸.
유사 상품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현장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최저 오천만 원 있으시면 가능하고요.
네.
자, 거기다가 오늘의 집은 앞에 경인고속도로 재개발 호재가 또 준비되어 있고, 지하철 인천 일 호선을 도화역도 이용할 수 있고 주안역도 이용할 수 있고 동인천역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또 가깝게는 숭의역까지.
어.
이인복은 좋다. 자, 오늘의 집 이인복 씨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현장이 더 궁금하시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 연락주세요. 그럼 하마티비 예스맨이 이인복 씨와 함께 미팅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석맞이 이사 시즌입니다. 우리 이인복 씨 만나러 오세요. 자, 그럼 현장에서 이인복 씨와 <laughs> 빠이빠이. <laughs> 아이고야, 뭐야.
<laughs> 어, 이인복 씨? 이인복 씨?
이인복 씨. 해피 추석.
<laughs>
어, 이인복 씨.